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삼 차 자극사양을 실시합니다. 계상도 있고 단상도 있는데 계상은 거의 없고요. 이제 이건 좀 계상인데, 이게 소문급수기로 저녁 나죠. 해가 떨어진 후에 사양액을 줍니다. 물 이십 리터에 설탕 십오 킬로그램, 약간 묽게. 자극사양인데 자극사양을 조금씩 하면 좋은데 저는 매일 줄 수가 없으니까 삼 일 간격으로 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삼, 세 번 줬으니까 내일쯤은 한 번 더 벌통을 열고 얼마나 쌓였는지 볼 필요가 있겠죠. 아침 되면 다 물어갑니다. 정상적인 봉군들은 여왕벌이 없거나 아니면 아직 처녀왕이거나 이래서 활성화되지 않은 봉군에서는 이 설탕물을 남기기도 합니다만 거의 구십, 한 칠 퍼센트는 물고 간다고 보면 됩니다. 싹 다. 지금 그래서 묽게 줘야 되고 많이 주면 안 됩니다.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산란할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. 소문급수 사용해서 한 꽉 채우면 팔백 씨씨인데 좀 덜 채우면 한 칠백 씨씨, 칠백오십 씨씨 이렇게. 처음엔 더 적게 줬는데 오늘은 좀 많이. 이렇게 설탕물을 주어서 벌들이 꿀이 들어오는 걸 착각을 하게 해서 알을 많이 낳게 만드는 겁니다. 이걸 우린 자극사양이라고 합니다.
오늘은 해가 진 후 소문급수기로 사양액을 주는 모습을 함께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